이천.
이천. 가수 금잔디 씨가 데뷔를 한 해가 바로 이천 년입니다. 당시엔 이름이 달랐는데요. 박소희라는 이름으로 영종도 갈매기를 타이틀곡으로 한 일 집을 내놓으시면서 출발하게 됩니다.
소희.
<laughs> 네. 두 번째 숫자 보여주세요.
삼.
가수 금잔디 씨는 본명이 박수연인데요. 데뷔 후 이름을 세 번에 걸쳐서 바꾸게 됩니다. 처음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박소희, 그러다가 박수빈으로 바꾸고 세 번째로 바꾼 이름이 바로 금잔디입니다. 근데 금잔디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면서 무명의 설움도 끝나고 트로트 스타로 발돋움하게 되십니다. 세 번째 숫자 보여주세요.
예. 삼백만.
금잔디 씨가 지금껏 낸 음반이 무려 삼백만 장이나 팔렸다고 하는데요. 특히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큰 인기 몰이를 하면서 고속도로 퀸이라는 별칭도 가지고 있습니다.
이야, 삼백만.
마지막 숫자 보여주세요.
대단하네. 사십.
금잔디 씨는 올해로 마흔 살이 <laughs> 이거 공개하셔도 되는 거예요?
어, 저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서.
어, 마흔이 되면서 노래하는 자세도 바뀌셨다고 합니다. 삶의 여유를 갖고 자신을 돌아보며 원숙한 매력을 선보이겠다는 가수 금잔디 씨. 이천십팔 년 올해도 큰 사랑 받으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숫자 프로필이었습니다.